시작해서 결국 만난다. 즉 폐합이 된다. 그래서 얘는 폐합 traverse. 그래서 어떠한 다각형의 형태를 이룬다. 그래서 얘는 폐합 traverse라고 하고요. 보통 소규모의 단독적인 측량에 많이 이용한다. 자, 개방 traverse는 측선의 어떤 임의의 점에서 시작을 합니다. 쭉쭉쭉쭉 갔습니다. 그러나 어디에서 끝났다? 전혀 다른 어떤 미지점에서 끝났다. 그쵸? 아니 모르는 점에서 끝났죠. 이렇게. 그쵸? 이런 경우를 개방이 된 상태다 해서 개방 traverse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마지막에 결합 traverse라, 결합 traverse다라는 것은 어떤 기지점, 알고 있는 점에 시작을 해서 쭉쭉쭉쭉 간 다음에 마지막도 결국 알고 있는 기지점에서 서로 만난다. 그쵸? 그래서 결합이 됐다 해서 이것을 결합 traverse라고 부릅니다. 얘는 모르는 점에서, 전혀 다른 모르는 점에서 끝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개방된 상태로 끝났기 때문에 개방 traverse. 얘 같은 경우 어떤 알고 있는 미-, 기지점에서 만났기 때문에 결합 traverse입니다. 결합이 되어 있어서 어, 얘 같은 경우는 오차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쵸? 어디에서 끝났는지, 어디에서 끝나도 이렇게 끝나든 뭐 이렇게 끝나든 그게 과연 잘못된 건지 잘못되지 않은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당연히 아무 데서 끝나도 어떻게 오차를 확인할 방법은 없어요. 그쵸? 음, 얘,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오차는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 부분에서 딱 어떤 기지점에서 끝나지 않고 다른 점에서 끝나버리면 그게 오차가 발생한 거죠. 그쵸? 정밀도가 높아. 얘는 대규모 지역의 정확성을 이용하는 측량에 적합하다라는 거. 그만큼 정밀도가 높겠죠. 오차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traverse 종류에는 저희 이렇게 음, 폐합 traverse, 개방 traverse, 결합 traverse가 있다라는 거 살짝 기억을 해두시겠습니다. 관측각의 허용 오차와 조정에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이 부분도 시험에는 잘 나오고 있지 않죠. 그렇죠? 나올 법한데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합 traverse 같은 경우 이제 폐합이 됐으면 어떤 다각형의 형태를 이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N각형의 내각의 합은 이거, 외각의 합은 이거, 평각의 합은 무조건 삼백육십 도라는 거 우리 저희 필기 때 공부 좀 했었습니다만 기억나는지 모르겠네요. N이라는 것은 그 각, 예를 들어 오각형이다. 그럼 오, 육각형이다. 그럼 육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측정각의 수에다가 마이너스 이 백팔십 곱하고 플러스 이 백팔십 곱한 게 이게 내각의 합, 외각의 합이다. 어, 그리고 결합 traverse N개의 측선은 N개에다 곱하기 백팔십 도 해주면 되는 거. 요거는 뭐, 음, 그냥 이렇게 쭉 그냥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